그림형제의 세계 명작 백설공주를 재구성해 지난해 5월 초연된 가족 뮤지컬 마법에 걸린 일곱 난쟁이가 다시 관객들을 찾아왔습니다. 이번 공연은 일곱 난쟁이가 원래는 7인의 기사였단 설정으로 새롭게 재탄생했습니다. 백설공주와 왕자가 주인공이란 기존의 고정관념을 깬 이번 공연에선 일곱 난쟁이가 실질적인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난쟁이들은 비록 마법에 걸린 불행한 운명 속에 살고 있지만 특유의 근면함과 적극적인 노력으로 이를 극복해 나간다는 줄거리입니다. 서울시 뮤지컬단은 항상 주변에 대해 따뜻한 시선을 잃지 않고 삶에 있어 진정 소중한 것이 사랑이란 것을 깨닫게 해주는 일곱 난쟁이들에게서 작은 교훈을 주고자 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름다운 백설공주 이야기를 통해 관객들에게 잔잔하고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가족 뮤지컬 마법에 걸린 일곱 난쟁이는 가족 패키지로 예매하면 40% 할인된 가격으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